안녕하세요. 거상 이정재입니다. 저는 제 직업이 천안에서 해드림 식품을 운영하고 있고요. 사업 시작한 지는 한 십 년 넘었습니다. 사업 시작한 지가 십 년이 지났지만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그 덕에 지금은 빚도 조금 줄었고요. 결혼도 하고 아들도 하나 있습니다. 연 매출은 십오억 나오지만 그 십오억을 만들기까지 정말 열심히 했죠. 남들 다섯 시, 여섯 시에 퇴근할 때 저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 그때 퇴근을 많이 좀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경기가 많이 안 좋아져서 지금은 다시 빚이 좀 늘었습니다. 으. 제가 얼마 전에 티비를 봤는데 전국적으로 자영업자 폐업률이 많이 증가를 했대요. 큰일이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 자영업자 분들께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더욱더 열심히 해서 분발을 합시다. 저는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가 판매하는 상품과 새로운 신상품들을 기획하고 구성하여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